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는 무신사 온스트릿의 정혁입니다. 여기는 바로 압구정입니다. 또 패션하면 빠질 수가 없는 곳이에요. 오늘의 오오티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칠월달이라서 좀 더워요. 그래서 좀 굉장히 가볍게 입어봤고요. 오늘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 도랑스의 뚜암. 그래서 여기 좀 찡그레기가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내가 찡그레기가 됐다 하면은 아, 정혁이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온스트릿 압구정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송! 아, 압구정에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Look at this, look at this, look at this. 가게에서 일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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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선생님 좀 잡아주세요. 에, 무신사에서 옷차림사 찾고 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아유, 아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매니저를 맡고 있는 고승균입니다.
아, 고승균 형님 반갑습니다.
네.
스타일 너무 괜찮으셔가지고 오늘의 룩티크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하와이안 셔츠고 샌들 같은 거 신고 그다음에 리바이스 청바지 같은 경우로 이제 매칭을 해서 휴가철이다 보니까 네, 요런 하와이안 이제 연출 태닝, 예.
네네네. 어, 네네네. 어, 형님 안에서 버터 바닐라 향, 향기가 나요.
아,
만세 맡아봐요. 진짜 좋은 향기 나요, 진짜.
태닝 크림입니다.
아, 그래요? 이거 봐, 이거 봐. 어쩐지 지금 저도 한번 발라주십시오. 저도 한번 발라주십시오. 저 발라주십시오. 어, 어, 죄송해요. 이거 다 편집될 거예요. 또 이제 매장 동료도 굉장히 멋있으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네, 한 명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있어요? 잠깐만 기다릴게요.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이하늘이라고 합니다.
어, 이하늘 씨. 나 이야 알았을게요.
네.
저도 잠깐 이럴 때 할 때마다 이제 집에 가서 일기 쓰거든요.
네.
난 또 미친 짓을 했다 이러면서.
네.
자, 볼게요. 오, 또 스타일이 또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좀 베이지 톤의 루즈한 핏으로 넥타이랑 구두랑 톤을 좀 맞췄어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오, 넥타이는 어디 브랜드인가요?
랑방입니다.
랑. 와우. 평소에 넥타이로 또 관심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서른 가지 정도.
헉!
뭐, 네.
그러면 거의 넥타이로 저기 전셋집 하나 구할 수도 있겠네요.
네, 돈 많이 썼어요. <laughs>
어, 옷을 입을 때 좀 이런 거 신경 쓰는 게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컬러를 맞추거나 아니면은 좀 비슷한 계열의 신발을 울타이면 이제 좀 스웨이드.
어, 음, 음, 네네네. 네네. 역시 나 이런 사람이야. 이야. 어, 저 이제 아까 조금 더 슬슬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뭐야 여기?
무신사의 온스트릿! 옷잘러 찾고 있는데 형님 혹시 인터뷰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네, 좀 멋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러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현수라고 합니다.
이현수 씨.
네. 네.
자, 오늘 이제 루티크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편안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편이어서 저 위에는 좀 로고티 입어가지고 좀 심심한데 포인트 주 black and white는 심심해서 이제 가방 같은 걸로 포인트 주려고.
맞아요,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음, 어, 네네네. 네네네. 비행기 안에 여기 끼는 거 있죠? 그거랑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껴가지고 공항 뜰 때, 비행기 올라갈 때
안 들어가요. 들어가야겠다.
무서워가지고 무서울 때 저희가 또 이제 인터뷰 잘해주신 분들 한해가지고 옷들도 이제 증정하는 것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자, 네. 아!
아, <laughs>
와우! 본인이 굉장히 노멀한 룩을 좋아하신다고 했지만 더 이상 노멀한 룩은 이제 그만! 살짝 쿵 내려서 입냄새 나요?
날아가도 돼요?
아, 미안해요. 입냄새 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때요? 이런 모자 어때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사인 있어요. 사인 제 거 해드릴까요?
아, 사인이요?
제 사인 해드릴까요?
여기다가요?
어, 거기다 해드릴게요.
아, 그럼 여기다가 해서 가져갈게요.
자, 친구 이름이 뭐예요? 아, 전희채? 희채 씨한테 드릴게요.
자,
자, 어, 그럼요. 희채 씨한테 드리는 건데. 아니, 지금 희채 씨! 아, 써야죠, 그러면. 어, 희채, 어, 잘 어울린다.
날아가라.
이야. 뒤에 드세요. 사인해 드릴게요. 여기다.
여기다가요?
네, 사인해 드릴게요.
아니, 아니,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요?
아! 오케이, 여기, 여기.
아, 안 돼요.
여기. 아니, 안 돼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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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딱 힘들다. 어, 뭔가 누린 것 같습니다. 기자님 인터뷰 좀 부탁드릴게요.
김다희고요. 영국에서 유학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진짜요? 영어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Hello, I'm 다희.
자, 오늘의 룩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에, 일본 여행을 어제 갔다 왔는데 빈티지 가서 비비안 웨스트 티셔츠.
오, 미센.
예.
어, 가방은 뭐예요?
어, 겐조예요.
겐조?
네.
우리 다희 씨는 명품밖에 안 입는.
어, 아니요. 좋은 옷이면 무엇이든 입어요.
아, 아 그래요?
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저희가 이제 여기다 안에 상품을 많이 넣어놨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커버낫 슈퍼맨 티셔츠. 커버낫 제품이고요.
아, 귀엽네요.
예, 서퍼낫 이쁘게 입어주시고요.
명품이네요.
네네. 근데 이거 명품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
아유, 그러면 이제 어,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압구정 오면은 자주 오는 카페 중에 하나인데 존버 타임이라고 하죠.
아, 명품이 명품.
존버 타임 가지면서 또 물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옷잘러 찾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잭잭입니다. 반갑습니다. Hey, you cute boy, yeah. 어디가? 어디가?
어? 안녕하세요. 저기요, 사장님. 혹시 바쁘세요? 저희가 이제 또 이제 옷 잘 입는 사람 찾고 있는 건데, 아, 느낌이 또 이제 괜찮아가지고 컵에비로 딱 커피 한 잔 해가지고 하면은 그때 또 멘트 좀 살아나는 거 괜찮을까요?
아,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이걸로 다 살 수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다 사도 돼요?
네, 진짜 여기 카페도 살 수 있어요. 네, 이걸로 카페 주세요.
아, 정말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좀 앉아보시겠어요? 안쪽으로 앉으세요. 본격적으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엠디고 서른두 살이고 정의석이라고 합니다.
네. 옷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좀 많아요.
오늘은 이제 그레이 톤으로 일단 차분함 입어, 입어봤고요.
네. 네네네. 네.
신발이랑 티셔츠를 조금 포인트를 줬어요.
네네.
이유
어, 이 신발 하면은 또 굉장한 리셀 신발 맞나요?
네. 저는 당첨, 네.
아, 아, 어, 진짜요?
네. 운 좋게 긁어서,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요 이제 인터뷰 좀 잘해주신 분들 한해가지고 뽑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정말 안 좋은 거 뭐예요?
안 좋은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상의 노출하고 집에 가기라든지. 예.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핵인싸 선글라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써봤을 때 정말 깔맞춤이 되는, 그리고 흔들었을 때 빛이 막 빡빡 나는, 자, 이런 선글라스인데 축하드려요. 아, 진짜 너무 탐나는데 우리 형님 또, 아야, 우리 형님 또 당첨됐는데 어떻게 제가 이걸 또. 자, 보시면은 또 이제 집에 가실 때까지 쓰셔도 됩니다. 아, 좋습니다. 벗나 안 벗나 확인 좀 할게요. 왜 벗으세요?
어, 아니요.
왜 벗으세요?
<laughs> 안 보여서요. 위험, 위험해서 좀 차도까지만.
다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써봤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어, 갑자기 안 하시는 거 뭐예요? 제가 끝까지 볼 겁니다. 네. 벗고 가지 마세요. 아셨죠? 안녕하세요. 어? 아흠! 안 되겠다. 집중시켜야겠다. 찰랑찰랑 그녀의 바지가 찰랑찰랑 찰랑거리네. 그녀 들린다면 인터뷰 한번 찰랑찰랑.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좀 인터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여 나는 정혁.
나는 예지.
야, 야, 예지넷.
<laughs> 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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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지.
좋아.
정혁 셋.
정혁, 정혁, 정혁. 예지 오십이. 빨리 오십이 번 해야 돼. 오십이.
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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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지.
그만하세요 이제. 자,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오늘 루티크가 굉장히 또 아리따우시고 이쁘신 것 같아요.
네. 상의가 포인트고요. 아, 예.
상의가 포인트?
위에는 좀 타이트하게 하고 이제 밑에는 좀 와이드하게 해서 좀 실루엣이 좀 더 잘 보이게.
네네. 네네네. 목폴라잖아요.
네네.
아무래도 여름이 다가온 계절인데 덥지는 않으세요?
네네. 아, 근데 뭐 패션에 뭐 계절이 있나요?
패딩 주세요. 어디 패딩 없어요?
<laughs>
패딩으로 혼내드려야겠네. 예? 어떻게 롱 패딩 괜찮아요?
아, 이제 또, 에, 음.
예? 혹시 이건 어떤 건가요? 이 가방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은데.
아, 이 빈티지에서 구매한 프레
어우, 비싸 비싸. 어, 비싸 비싸 비싸요.
에, 에.
저희가요 여기서 끝낼 수가 없어요. 자, 보겠습니다. 제가 뽑을까요? 예지 씨가 뽑을까요? 알겠습니다. 자, 주시겠어요? 제가 봐드릴게요. 자, 친구분들, 예지 씨가 이거 뽑았거든요. 자, 이거 보고 리액션 좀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뭐가 좋은 거예요?
뭔데? 진짜 뭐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뭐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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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씨지 처리해주세요. 빛나는 거야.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잘 보이는데. 자, 실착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어, 진짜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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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진짜 이거.
자, 고객님, 이백팔십이세요? 아, 예, 잠시만요.
발이 삼백이어가지고.
아, 삼백이세요? 알겠습니다, 고객님. 어! 어때요? 어, 발굽 딱 맞으시네요. 어.
와, 대박이다.
어디 사이즈 괜찮으세요?
아, 네.
구매하시는 거예요? 오, 잘 어울리시네. 그쵸, 그쵸. 무신사 구독, 좋아요 하실 거예요?
아, 네, 당연해요.
지금 핸드폰 주시겠어요?
네? 아, 저 핸드폰 안 써가지고. <laughs>
압구정에서 좀 느껴봤는데 압구정 또 스타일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또 고급스럽고 댄디스러운 느낌을 굉장히 많이 보았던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렇게 또 말하는 사이에 저기 보이시나요? 무신사! 그래서 출근룩 콜라보레이션 온스트릿의 퇴근룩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지금 비상이야. 내가 와서 비상이에요, 지금. 자, 압구정 미친놈이 무신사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무신사 좋다. 아니, 근데 다 모니터만 있고 왜 사람들은 없어요? 아, 다 퇴근했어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무신사에 왔는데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인터뷰할 사람도 없고 아주 그냥. 아, 큰일 났네. 무신사 아주 혼쭐 날라 했는데 아무도 없어, 이제. 오늘 내가 온다고 다 전화 돌렸죠? 아, 자, 오늘 온스트릿. 아, 온스트릿 또 이제 압구정 돌면서 또 이제 무신사 또 약간 털러 왔는데 다들 퇴근하셔가지고 다음에 한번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의 댓글 보고 저희 참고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해외는 안 돼요. 제가 돈이 없거든요. 해외 갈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온스트릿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압구정에 이어서 저는 또 가로수길에 왔습니다. 본격적으로 가로수길에서 한번 오지게 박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로수길 다 내 거. 내 길만 가, 내가 my way.